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십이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살아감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칠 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두리 막대기에 꿰어 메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라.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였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잊어도 절대 잊으면 안 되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과의 약속입니다. 항상 함께 하시며 지켜 보호하신다라는 절대적인 약속을 우리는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어찌 보면 이 약속은 일방적인 것이긴 하지만 그 약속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약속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약속을 신뢰하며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기억할 때 두려운 환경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칠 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여기서 헤브론은요, 애굽 왕 바로가 거주한 소안보다 더 오랜 역사를 지닌 견고한 성읍으로 거대한 신체와 강한 힘을 가진 거인 족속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이 점이 바로 가나안 정복의 가능성을 긍정과 부정으로 나뉘게 하는 결정적인 원인이기도 합니다. 사실 성읍이 견고하고 그곳에 사는 족속이 강하다는 것은요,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리어 굉장히 기쁜 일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것이 그들에게 기쁜 일이고 즐거운 일이 될까요? 그것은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한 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성읍들이 크고 견고할수록 나중에 이 땅을 차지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만큼 견고하고 강한 성이 그들에게 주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뿐이겠습니까? 그곳 족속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이 더욱 높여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냥 우리 시선으로 보면요, 견고하고 두려운 땅, 결코 넘을 수 없는 땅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그냥 인간적인 시선일 뿐이고 약속하시고 그것을 반드시 주시겠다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믿는다라면 그곳이 나의 것이 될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될 것임을 믿기 때문에 아무리 견고하고 아무리 크고 아무리 광대하다 하여도 그것이 결국은 우리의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에겐 기쁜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똑같은 상황에서도 보는 시선이 달라지며 결과를 기대하는 마음이 달라지게 되니 두려운 환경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여겨지고 자꾸 두려움이 드는 것은요, 나의 환경이 또한 나의 어떤 상황이 열악하거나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 성읍을 반드시 무너뜨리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반드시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축복도 저주로 보이고요, 소망도 절망으로 보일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의 땅이에요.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하셨던 아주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입니다. 그들에게 소망이고 희망이고 감사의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아니하면 그곳은 저주의 땅이고 실패의 땅이고 좌절의 땅이기도 합니다. 요즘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환경이 열악해서가 아니라 믿음이 없기 때문이를 우리는 인정하며 또한 그 마음을 주님께 내어놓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또한 기억할 때 우리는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붙잡고 또한 그것을 바라보며 살게 될 것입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요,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오늘의 본문 이십칠, 이십팔 절을 보면요, 정탐꾼들이 말하는 가나안 땅의 특징이 크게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비옥하고 좋은 땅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커서 정복하기 무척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풍요와 번영을 누릴 수 있는 비옥한 땅이긴 하지만 결코 쉽게 정복할 수 없는 땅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가나안 거주민과의 치열한 전투에서 승리해야지만이 비로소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전투를 해서 승리해야지만 주어지는 땅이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싸워서 그들을 이겨서 또한 전투에서 무언가 그들의 액션이 있어야지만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요, 그 땅은 견고하고 그들은 강합니다. 우리가 정복하기 너무 어렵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차지하려면 우리는 그들을 이겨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를 보면요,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은 견고하고 큰 성읍과 강하고 장대한 거주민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은 반드시 자신들이 패할 것임을 이야기하며 가나안 정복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열 명의 정탐꾼과 똑같은 것을 보았던 갈렙과 여호수아의 고백은 달라요. 삼십 절에 보면요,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갈렙이 자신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승리를 자신합니다. 반드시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보는 겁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요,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초토화시키고 홍해를 가르셨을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들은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러나 열 명의 정탐꾼은요, 이스라엘 백성과 가나안 거주민의 전투력을 비교해 보니 인간적인 시선으로 패할 수밖에 없음을 그들은 마음 가운데 새겼어요. 그러니 낭망하고 절망하고 좌절하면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지만 막상 위기가 닥치면 주님을 찾기보다 자기 능력과 지혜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그러다가 잘 안 되면 크게 낙심하고 좌절하며, 또한 한편으로는 무조건 안 된다라는 그 마음에 처음부터 포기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다수결로 보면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다수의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그 상황이라면 어떤 시선으로 어떤 귀기울임으로 그들의 이야기를 듣겠습니까? 소수의 의견이었던 갈렙과 여호수아의 의견이요? 아니면 열 명의 정탐꾼의 의견을 듣겠습니까? 어찌 보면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나 소수의 의견, 하나님만을 믿고 우리가 나아갑시다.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라고 약속하셨던 그, 그 말을 듣고 따라가시겠습니까? 이래서 정말 십자가의 길과 사명의 길은 좁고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은요, 다수의 사람들이 따르는 편안한 길이 아니라 소수의 사람들이 따르는 믿음의 길이요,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는 무엇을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무엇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길을 걷고 우리가 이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 길을 갈 때 일하시는 그 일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우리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니라. 삼십삼 절에서요, 열 명의 정탐꾼은 자신들을 아낙 자손과 비교하여 스스로 메뚜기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열등감으로 인하여 극단적인 자기 비하를 해요. 이렇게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것은 그들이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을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을 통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그들은 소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열등감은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의 증거이기도 해요. 그러나 갈렙은요, 현실적인 악조건과 사람들의 부정적인 시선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정복을 확신하고 고백하며 선포합니다. 삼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우리가 이길 것이다라고 외치며 선포합니다. 이것은 근거 없는 만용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말씀에 근거한 확신입니다. 우리는 그 확신을 가지고 이 땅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합니다. 상황과 환경과 현실에 맞부딪혀서 좌절하고 낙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안 됩니다 하나님. 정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아무리 복음을 선포해도 저의 마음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포기합니다라는 그 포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 믿습니다. 나를 통하여 역사하심을 믿고 우리를 통하여 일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 것입니다라는 그 마음의 선포와 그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힘든 현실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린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 믿음으로 선포하며 승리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정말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의 확신을 주시고 결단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너무나 많은 은혜들, 우리 앞에 닥친 현실과 상황 때문에 그 은혜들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절대 잊지 않아야 되는 것, 절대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 무엇인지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매 순간마다 올바른 선택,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으며 담대함으로 나아가 선포하는 그 마음의 선택을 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믿음이 더하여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바다를 가르지 아니하시면 그 바다 위를 걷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더욱더 감사와 평안함과 은혜가 넘치는 귀한 성도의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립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믿음 가운데 선포하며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라고 선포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